안녕하세요, 풍달구입니다. 오늘 저수지 상류에 지금 올라와 있는데, 어, 지금 이제 수석도 찾을 겸 뭐 그냥 바람도 쐴 겸 나왔는데, 요 수석이 좋은 돌이 있어 가지고 제가 한번 구경 한번 시켜 드리겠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까맣게 보이는 돌이 제가 찾은 돌인데 사람, 사람하고 좀 많이 닮았습니다. 가까이 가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어, 요렇게 옆에서 보시면 사람 코, 코 큰 사람하고 좀 많이 닮았습니다. 돌이. 요렇게 보시면 코부리, 코부리 영감하고 좀 많이 닮은 것 같아요. 돌이. 어, 이렇게 옛날에 저희가 이쪽에서 수영도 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지형이 많이 변해 가지고 저수지가 생기면서 지형이 너무 많이 변했습니다. 지금은 이곳에서 이제 뭐 목욕이나 이런 것도 하지 않는데 옛날 모습은 다 사라지고 돌 같은 건, 큰 돌 같은 거는 지금 남아 있는데 이렇게 이제 지형이 많이 변하고 저수지가 지금 이렇게 저 밑에 보이는 게 저수지입니다. 아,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이런 상태인데요. 멀리서 한번 보는 수석입니다. 좋은 거 나왔어요. 이렇게 저 앞에 보이는 게 풍경입니다. 저수지 상류, 상류 풍경인데 오늘은 날씨도 좋고 앞에 개나리도 활짝 피었네요.
이거 이거
예?
이거
아, 이 한번 앉아보세요. 여기 바둑 두도 되겠다.
이거
예? 와, 바둑판이네, 바둑판. 멋지네.
삼백만 원, 삼백만 원.
삼백만 원요? 아, 들고 갑시다 우리. 아, 진짜 멋지다. 감사합니다. 풍달구였습니다.